안녕하세요. 마음이 편한 신당 금비신당 서박수입니다. 이제 벌써 2023년이 2월달입니다. 자, 이제 2023년 양띠 91년 신미생 33, 79년 기미생 45, 67년 정미생 57, 55년 을미생 69세 분들 2월달을 간략하게만 알아볼 건데, 키워드를 먼저 자꾸 얘기를 드리자면 이제 슬슬 움직여 볼까? 요거 가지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먼저 91년 33살. 자, 이분들 움직이란 말이야. 감 떨어지는 거 나무 밑에서 누워서 기다리기보다는 본인이 움직여봐요. 취업이 됐던 사업이 됐던 연애가 됐던 노력하면 노력한 만큼 길이 열릴 거야. 그러니까 33 분들 한번 열심히 노력해서 튀어나가봐요. 33 좋잖아. 33. 그리고 다 이제는 79년 기미생 45살 분들. 올해 기미생 분들 나쁘지 않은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2월달은 아직은 튈 때가 안 됐어. 그러니까 봄절기 이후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지금은 이렇게 보는 거야. 싹싹. 어디가 어떻게 하면 내가 나한테 득이 될지, 어떻게 해야 내가 올 한 해 좀 치고 나갈 수 있을지, 좋은 운 잘 받을 수 있을지 준비하고 계획하고 올 그 중반기 이후를 한번 살펴보시면서 준비하는 그런 시기가 되셔야 돼. 튀어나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직. 단 그 주변에 시비나 구설은 좀 조심하셔야 되겠다 싶습니다. 자, 그리고 67년 정미생분들, 57세 분들, 이분들도 역시 괜찮아. 일에 있어서 여러 가지는 좋아요. 일에 있어서는 뭐 금전적인 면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있어서 뭐 금전도 따라붙을 수 있고 괜찮아. 근데 나는 왜 자꾸 이 57세 분들 보면 자꾸 이상하게 건강을 조심하시라는 말이 자꾸 나온단 말이에요. 지금부터 조심을 하셔야 이게 올 가을께쯤 정도에 이때를 대비를 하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좀 몸이 내가 어디가 조금 안 좋고 안 좋고 자꾸 공곤하고 아픈 부분이 있다, 아니면 전에도 좀 어디가 안 좋았다 싶으신 분들은 좀 이렇게 점검 잘 받아보셔야 될 것 같아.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55년 을미생 69세 분들, 아홉수예요. 69세 분들. 이분들은 다른 분들에 비해서 아직 뭐 일이나 금전적이나 문서운에 있어서 탁 치고 운이 튀어나갈 시기는 아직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 초에는 가능한 한 보수적으로 움직이세요. 양띠분들 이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뭐 사주나 뭐 이렇게 조금표상으로 봐도 양띠분들이 올해 나쁘지가 않을 거란 말이에요. 뭐 충을 봐도. 근데 이분들은 아직은 때가 아니니까 조심해서 보수적으로 움직이세요. 아셨죠? 자, 이렇게 양띠분들 2월달 운세 간략하게 알아봤어요.
이 영상으로 저를 처음 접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기존 구독자분들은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아셨죠? 3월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이 편한 신당, 금비신당 서박수입니다. 감사합니다.